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10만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에요 되지도 않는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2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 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한 종목 제 2의 페페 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 2020 0491 여기로 종목 3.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바이낸스의 주요 인사들이 줄줄이 소세지로 퇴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프랑스 사업을 총괄해온 스테파니 카보시오라스 전무이사가 퇴사했다고 해요. 이 스테파니는 원래 바이낸스의 법무 책임자였다가 프랑스 지사 총괄자로 넘어간 사람이거든요. 근데 지금 프랑스에서 바이낸스에 대한 수사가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고 해요. 왜냐면 바이낸스가 불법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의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금 세탁, 뭐 자산 은닉, 그리고 고객 인증 관련 규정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바이낸스와 관련된 문제들이 계속되고 있어요. 미국의 두 대표적인 금융 규제 기관인 SEC와 CFTC에서 바이낸스를 제소했고, 바이낸스 US는 규제 때문에 사실상은 문을 닫은 상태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들이 겹치면서 바이낸스의 많은 주요 인사들이 회사를 떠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바이낸스 주요 인사들의 퇴사와 규제 기관의 조사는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과 규제 환경의 복잡성을 반영하는 사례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 2020 0491 책자 3 문자 남겨주세요. 요즘 암호화폐 업계 가장 큰 이슈가 뭡니까? 맞습니다. 미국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지 말지 그 여부죠. 국내에서도 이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더라고요. 최근에 한번 오보가 나왔었죠. 그 오보 때 비트코인 가격이 순식간에 3만 달러까지 치솟을 만큼 이게 얼마나 큰 이슈인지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보가 났지만 그 전보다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을 했어요. 이건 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보여주는 사례죠. 홍성욱 연구원 말로는 이 ETF 승인이 비트코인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란 건데, 그 전까지는 긍정적인 기대감만 팽배할 것 같다고 해요. 그리고 SEC에서 비트코인 ETF에 대한 피드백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이 말인 즉슨, 5개월 이내에는 비트코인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크단 얘기죠. 그리고 2006년 블랙록의 은현물 ETF 승인 이후에 미국 자산 시장에 큰 변화가 있었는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도 그런 거대한 사건이 될수 있다는 거죠. 블랙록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 사이에서 마케팅 전쟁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내년 4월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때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고 고객 유치 경쟁이 생길 경우 암호화폐 시장에 큰 자금 유입이 있을 거라 예상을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작년 루나사태 직전 가격보다도 30% 낮습니다. 이 말이 뭐냐? 아직 비트코인의 상승 여지가 많다는 거죠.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신청하기 직전 가격이 25,000 달러였는데 현재보다 가격이 더 내려갈 확률은 낮다고 분석이 됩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010 2020 0491 종목 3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 0491. 저한테 문자 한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